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손다정입니다. 제가 있는 이곳 대한결핵협회 본부 앞인데요. 이천이십사 년에도 이 결핵 퇴치를 위해서 앞에서 뒤에서 열심히 애쓰실 직원분들을 응원하고 소정의 선물을 드리고자 이곳에 왔습니다. 본격적으로 직원분들을 만나 뵙기 전에 이분을 만나야지 오늘의 이벤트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이분을 만나 뵈러 지금 한번 가볼게요. 네, 오늘 이벤트의 문을 열어주실 분은 바로 최종현 사무총장님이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네, 사무총장님, 새해에는 처음 뵙습니다. 그렇죠?
그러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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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너무 반갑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도 새해 인사와 더불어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아, 대한결핵협회 최종현 사무총장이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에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신 그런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무총장님께서 인사 말씀해 주신 만큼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대한결핵협회에 대한 많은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무총장님, 오늘 직원분들을 위한 퀴즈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아, 저는 좀 몰랐습니다.
모르셨어요?
아, 깜짝 이벤트인데, 그야말로.
깜짝 이벤트예요.
예, 예, 예.
그 시작을 사무총장님께서 열어주셔야 합니다.
네.
여기 다양한 부서들의 이름이 적혀있는 쪽지가 있는데요.
와, 네, 기대됩니다. 어.
뽑아주시면 거기로 바로 저희가 달려갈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기획재정팀입니다.
기획재정팀. 네, 저희가 첫 번째로 갈 팀은 기획재정팀으로 뽑혔습니다.
<laughs> 예, 우리, 우리 협회의 예산을 책임지는.
그럼 기획재정팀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지금 혹시 회의 중이셨던가 봐요. 어머, 어떡해. 제가 이렇게 업무에 열심이신데 찾아와서 선물 드릴 거예요. 혹시 여러 팀이 함께 계신 건가요?
네.
어떤 팀과 어떤 팀이 회의 중이셨죠?
어, 저희 기획재정팀이랑 총무이사팀이랑 감사실 이렇게 세 팀이 회의.
네. 어머, 그러면은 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저희 기획재정팀은 협회 예결산이랑 기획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팀은 네.
예, 총무이사 팀이고요. 어, 협회 채용 그리고 인사 노무 그리고 각종 물품 구매 계약, 행사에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 팀은 또, 아, 네.
네, 감사실에서는 협회 내부 감사와 법제에 관한 일을 맡고 있습니다.
아, 지금 세 팀이 계시니까요. 팀 대표로 한 분씩만 나와주시면 제가 퀴즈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준비가 되셨나요? 어떤 분이 대표로 나와주실 건가요? <laughs>
예, 이 친구가 나가게 돼요.
왜죠?
얼굴이 제일 잘생.
아, 아, 얼굴이 제일 잘생기셨다고요? 네, 맞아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혹시 닮은 꼴 연예인?
예, 아, 아저씨의 원빈을 닮았습니다.
네, 맞아요. 아저씨의 원빈 닮으신 분 한 분 대표로 나오시겠고요. 다음 팀으로는요?
기획재정팀은 제가 대표로.
왜 본인이 직접 대표로 나서신 거죠?
협회에서 어깨가 제일 넓어요.
어깨요. <laughs> 이게, 이게, 네, 좋습니다. 진짜 넓으세요. 바다 같으시네요. <laughs> 감사실에서는 한 분밖에 안 계셔 대표로 나오시게 되겠습니다. 자, 퀴즈 제출에 앞서서 구호를 정해주셔야 돼요. 아마도 원빈 씨니까 원빈이실까요?
저는 총무인사팀이니까 총 알겠습니다.
원빈!
원빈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구호 어떤 걸로 정해주시겠어요?
저희는 기획지점이니까 억강으로
억강! 좋아요. <laughs> 마지막은요?
저는 감사실이니까 총무 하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원빈, 억강, 총무로 이렇게 구호를 정해주셨습니다. 첫 번째 퀴즈 드리겠습니다. 대한결핵협회 창립 연도는? 회장님이 보고 계세요.
원빈 천구백오십삼 년?
원빈! 오!
맞아.
맞아요!
오, 맞아.
어떻게 하셨어요? 다른 분들은 어떡하실 거예요?
후배분들한테 양보했습니다.
네.
아,
<laughs> 아, 원빈한테 양보하는 걸로.
양보했습니다.
자, 원빈 일 점 획득하셨습니다. 두 번째 문제 바로 나갈게요. 누가 자기소개를 할 때 하는 말은?
원빈?
원빈!
나무?
어머!
뭐야?
<laughs> 원빈 이 점 획득하셨어요? 총무 인사팀이 선물을 획득하게 되셨습니다. 여러분, 괜찮으시겠어요?
아, 괜찮습니다.
저기 선물 뭐가 들어있는지 아세요? 엘에이로 향하는 초호화 일 등석 비행기 항공권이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없어요. 너무 다행이죠?
아.
자, 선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햄버거 삼만 원권! 수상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퀴즈가 너무 쉬웠고 <laughs> 또, 어, 이 햄버거 삼만 원권은 총무 인사팀을 위해서 네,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비록 문제는 못 맞췄지만 어, 저 총무이사팀이랑 감사실이랑 이렇게 함께 또 퀴즈를 풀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문제는 못 맞췄지만 양보한다는 입장으로 <laughs> 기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화기애애한 대한결핵협회 직원분들의 모습을 잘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 팀을 여러분께서 뽑아주셔야 돼요. 억강님께서 뽑아주시죠. 교육사업팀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가보실게요. 교육사업팀은 너무나 조용한 분위기네요. 업무가 너무 잘 될 것 같아요. 누가 왔는지도 모르시면서 이렇게 열심히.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장 반갑게 맞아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혹시 자기소개와 더불어서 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 아, 안녕하세요. 교육사업팀의 서지우 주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이 팀은 어떤 팀이에요?
저희 팀은 교육 이제 기획부터 운영까지 하는 이제 교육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인식 개선을 위해 꼭 필요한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대한결핵협회에서 너무 중요한 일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laughs>
저희가 퀴즈를 맞추시면 선물을 드릴 거거든요.
네.
혹시 그러면 퀴즈 풀 의향이 있으신가요?
아, 안타깝게도 저희 부서에 퀴즈 왕이 있어가지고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저희 옆에 저희 대리, 대리님입니다.
네. 어머! 소개해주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어떻게 퀴즈 왕이시라고 들었습니다.
네.
어떻게 퀴즈 왕이 되셨어요?
퀴즈 잘 맞추고 또 평소에 좋아하기도 하고 해서 네.
네. 아, 본인 입으로 너무 내가 똑똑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날 꾸밀 수 있는 수식어? 나는 대한결핵협회 뭐다? 이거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본인의 입으로 하기 어려우시, 어려우시다면 추천 좀 해주시겠어요?
저희 부서의 유일무이한 이제 천우이다.
네.
<laughs> 네.
유일무이한 천우이다.
네.
진짜 닮으신 것 같아요. 동의하시나요?
아유, 제가 화장을 좀 더 하고 왔어야 됐는데 많이 미흡합니다.
너무나 아름다우십니다.
네.
그럼 이제 천우희님께서는 잠시 퀴즈 풀 준비를 해주세요. 저희가 팀 대항전을 할 거기 때문에 몸 좀 풀고 계시면은 곧 문제 내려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제사업팀으로 발걸음을 옮겨서 자기소개와 함께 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협력원 국제사업팀 서석형 팀장이고요.
네.
저희는 그 글로벌 결핵 퇴치 협력기구 역할 등 결핵 퇴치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개발도상국 결핵관리의 기술적인 지도, 교류, 초청 연수, 교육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컨닝 페이퍼가 여기 있는 것 같기도 했는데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저희가 팀을 대표해서 한 분이 퀴즈를 맞춰주셔야 되는데 어떻게 팀에 한 분밖에 안 계세요?
오늘 외근이 있어서 저 외근 나갔고 저 혼자밖에 없습니다.
네. 네. 다들 도망가신 거 아니고요?
아, 아닙니다.
<laughs> 퀴즈 그럼 잘 푸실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laughs> 네네, 그럼요. 네.
그럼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조금 후에 같이 퀴즈를 풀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 방을 나눠 쓰는 사이좋은 이웃이지만 승부의 세계는 냉혹합니다. 지금 자존심이 걸려있는 문제거든요. 구호를 하나씩 설정해 주시죠. 팀장님.
국제, 국제 화이팅! <laughs>
아싸, 화이팅! <laughs> 좋아요.
해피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문제 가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문제입니다. 대한결핵협회 유튜브 채널명은 해피!
해피! 쉼숨샘숨.
좋았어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심숨샘숨이에요. 좋았어요. 먼저 일 점을 획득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노루가 다니는 길은?
국제 노르웨이.
국제! 오! 대단하십니다. 자, 이렇게 바로 쫓아가는 국제, 국제 좋아요. 자, 그럼 세 번째 문제 바로 드립니다. 삼월에 대학생을 못 이기는 이유는? <laughs> 좀 생각이 필요할까요?
국제 삼월에 데모를 많이 해서.
국제! 와우, 이거 어떡하면 좋죠? 대모, 이거 어느 시절 이야기예요? 삼월에 대학생?
국제 개강?
맞아. 아, 이게 정확한 문장을 말씀해 주셔야 돼요.
그 개강을 해서.
아, 이거는 정확한 문장이 필요해요. 어, 해피!
해피! 개강해서.
좋아요. 개강에서 정답입니다. 아유, 다 맞으셨는데 개강에서 못 이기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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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이렇게 돼서 교육사업팀이 우승을 하게 되셨습니다. 축하드리면서 바로 상품 추첨 한번 가볼게요. 커피 사만 원, 어머!
와.
딱 뽑았네요. 자, 축하드립니다. 커피 맛있게 드시고 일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이기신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저희 팀 밥 먹고, 예, 카페 투어 한번 가시죠.
화이팅! 환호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열심히 참여해주신 우리 팀장님도 한 말씀 해주세요.
승리를 축하드리고 커피 드실 때 저희 팀도 같이 가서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역시 너무나 사이좋은 팀입니다. 불러주실 거죠?
어, 예, 예, 함께 하시죠.
<laughs> 그럼 팀장님께는 역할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네.
다음 팀을 뽑아주시면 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사업개발본부.
네, 사업개발본부로 저희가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가운 낯익은 얼굴이 있습니다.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팀장님.
어, 안녕하세요.
아우, 다들 너무 바쁘게 일하고 계셔가지고 제가 반가운 얼굴을 찾아서 <laughs> 이곳에 오게 됐습니다. 어, 너무 열심히 일하고 계셨는데 혹시 팀 소개와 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아, 여기는 대한결핵협회 사업개발본부 검진사업팀이고요. 저는 팀장 조원중입니다.
네, 아마 쉼숨샘숨 채널 구독자분들이라면 어? 낯익은 얼굴인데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이 팀 어떤 팀인지 좀 하는 일을 소개해 주세요.
저희 대한결핵협회 검진사업팀은 그 우리나라 결핵 환자의 조기 발견을 위해서 어, 검진 차량 및 휴대용 방사선 발생장치를 이용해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생 및 취약계층 주민을 대상으로 결핵 검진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아, 특히?
특히
네.
질병관리청과 함께 노인 결핵 검진 및 노숙인 검진 등을 집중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 주세요. 제가 대신 읽어드릴게요, 팀장님.
그러실래요?
네. <laughs> 너무 잘 들었습니다.
<laughs>
어마어마한 상식을 요구하는 퀴즈를 준비했거든요.
아, 상식.
네. 응원 한 말씀 해주세요.
팀장 화이팅!
어머, 어떡해.
아, 어, 다들 왜 이래?
응원이 하나도 안 느껴졌어요. 팀장님 평소에 사이가 너무 좋으신 것 같은데요.
아.
<laughs> 그럼 문제 바로 나갑니다. 대한결핵협회 직원들이 웃을 때 나는 소리는? <laughs> 힌트가 좀 필요하시죠?
맞아요. 너무 어려워요.
저희가 기부를 어떻게 하죠?
실로 하죠?
네, 그러면 어떻게 웃죠?
씨!
<laughs> 실 하고 웃는다. 정답은 실이었습니다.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정답 실이거든요.
실 하고 웃어주셔야 돼요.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어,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선물 하나 뽑아주시죠. 어, 아주 좋은 거 뽑으셨네요.
요겁니다. 피자 이만 원.
피자 이만 원권 축하드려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검진 사업팀 대표로 팀장님께서 피자 상품권 뽑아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막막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 자기소개와 더불어서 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대한결핵협회 사업개발본부 의료사업팀 팀장을 맡고 있는 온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의료사업팀 무엇을 하는 팀인가요?
네.
저희 의료사업팀에는 크게 지금 두 가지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네.
저희 결핵협회에서 운영하고 있는 의료기관이 총 아홉 개가 있는데 그 의료기관을 잘 운영될 수 있도록 어, 서포트 해주는 역할, 어, 그 다음에 뭐 독거노인, 취약계층 이런 어르신들 이제 복약 관리를 잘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주고 있는 그런 보-, 복약 관리 사업, 이 두 가지 사업을 맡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정말 막중한 임무를 맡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네.
지금 한눈에 팀원 분위기를 알 수 있는 뭔가 화기애애한 그런 풋풋한 분위기인데요.
네네.
자, 우리 팀장님께서 오늘 퀴즈를 풀어주셔가지고 퀴즈를 맞추셔야지 우리 팀원분들께 아주 어마어마한 상품 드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응원 좀 부탁드릴게요.
화이팅!
야, 화이팅!
화이팅!
좋습니다.
음.
그러면 바로 한번 문제에 들어가 볼게요.
네.
바나나가 웃으면?
끼끼끼끼. 아, 좀 어렵네. 어, 아, 좀 힌트, 힌트, 힌트 좀 있어요.
큰일 났네요. 으, 곤란하네요.
예.
여기서 힌트 조금 드릴게요.
네네네.
<laughs> 과자 이름이에요.
아, 바나나 킥.
어머! 정답! <laughs> 축하드립니다. 너무나 수월하게 바로 이렇게 맞춰주셨어요.
아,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인데 몰랐네.
아이고, 세상에나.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럼 바로 선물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우, 선물까지.
자, 햄버거 삼만 원권 뽑으셨습니다.
우와, 우와.
아, 기뻐하는 우리 팀원들의 모습.
아, 우리, 아, 우리 직원들이 좋아하는 거거든요, 햄버거.
아유, 팀장님 최고, 그죠? 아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팀원분들과 맛있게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의료사업팀을 가볼 텐데요. 어쩐지 외롭게 홀로 열심히 일하고 계신 한 분이 계시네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사업개발본부 검사사업팀 과장 박준영입니다. 저희 팀은 이제 국가결핵관리에 있어가지고 그 검사에 대한 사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검사에 관련된 일을 주로 하시는 팀이다.
그렇죠. 네. 음.
아쉽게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팀원분들을 위한 영상 메시지 하나 보내주시겠어요?
아, 혼자 쓸쓸히 있으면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같이 있었으면 더 행복했을 텐데
어, 슬퍼. 말을 잇지 못하는
<laughs> 말을 잇지 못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이 마음이 잘 전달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팀원들을 위해 화이팅 해주세요.
네.
그럼 바로 문제 나갑니다. 사과가 웃으면? 힌트를 좀 드리자면 색이 좀 음, 파래요.
음,
<laughs> 파란 사과 다 드렸어요.
파란,
더 이상 힌트 드릴 수가 없어요.
어, 파란 사과. 풋사과!
아이고, 풋사과 <laughs> 정답입니다.
아! 어,
아우, 잘 맞춰주셔서 감사해요. 바로 그럼 선물 드려볼게요.
어, 커피 삼만 원권.
오! 커피 삼만 원권 뽑아주셨습니다. 와, 축하드려요.
어, 고맙습니다.
이렇게 일할 때 꼭 필요한 게 커피 수혈이잖아요.
어, 팀장님, 경무 탔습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검사 사업팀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퀴즈 이벤트가 마무리되시는 건데 오늘의 대미를 장식하신 거예요.
네. 네. 어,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사 한 말씀 해주시죠.
대한결핵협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왠지 진지하신 분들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즐겁고 유쾌하게 퀴즈를 풀어주시는 모습에 시간이 가는 줄 몰랐습니다. 이분들이 우리 국민들의 건강을 책임져 주시는 분들인 거잖아요. 대한결핵협회 덕분에 정말 든든합니다. 여러분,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잊지 마시고요. 우린 또 뵐게요. 쉼숨, 샘숨!